그날은 정말로 평범했습니다. 아침부터 회사에서 쌓인 일들을 처리하느라 정신이 없었고 야근까지 하느라 몸도 마음도 축 처진 상태였습니다. 밤 십 시 반쯤 집으로 돌아오는 복도를 걸어가는데 내 집 현관 앞에 놓인 택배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 택배 하나쯤은 너무 흔한 풍경이었죠. 오히려 안 와 있으면 이상할 정도니까요. 상자는 일반적인 갈색 박스였고 테이프도 깔끔하게 붙어 있었습니다. 누가 봐도 정상적인 배송 상태였습니다. 송장을 자세히 봤습니다. 쇼핑몰 이름, 내 이름, 내 전화번호, 주소까지 모두 정확했습니다. 오타 하나 없이. 아, 이거 오늘 온다 그랬지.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그저 피곤해서 아무 생각 없이 중얼거렸을 뿐이었습니다. 의심이라는 건 아예 떠올리지도 않았습니다. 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와 상자를 현관 바닥에 내려놓으려는 순간이었습니다. 손목이 순간적으로 툭 꺾였습니다. 어? 생각보다 훨씬 무거웠습니다. 단순히 무거운 정도가 아니라 무게 중심이 이상하게 아래로 쏠려 있었습니다. 마치 안에 단단한 물체 하나가 바닥에 딱 붙어 있는 느낌. 이게 왜 이렇게 무겁지? 나는 다시 상자를 들어 올려봤습니다. 두 손으로 들었는데도 허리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분명히 내가 주문한 건 생활용품 몇 개, 절대 이런 무게가 나올 물건이 아니었습니다. 혹시 배송이 잘못된 건가 싶어 송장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이름도 주소도 분명 내 것이었습니다. 그게 더 이상했습니다. 나는 상자를 살짝 흔들어 봤습니다. 그 순간 덜컹 안에서 묵직한 소리가 났습니다. 빈 공간에서 굴러다니는 소리가 아니라 무언가가 벽에 부딪히는 둔탁한 소리였습니다. 다시 한번 흔들어 봤습니다. 쿵. 이번에는 소리가 더 분명했습니다. 상자 안에 있는 물체가 상자의 한쪽 면에 세게 부딪힌 느낌. 이상하네. 갑자기 손바닥에 땀이 찼습니다. 단순히 배송 오류라면 이렇게 불길한 느낌이 들 이유는 없었습니다. 게다가 이상한 점은 또 있었습니다. 상자에서 아주 희미하게 냄새가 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기분 탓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상자 가까이 다가갈수록 냄새는 점점 분명해졌습니다. 새 제품 냄새도 아니고 종이 냄새도 아니었습니다. 눅눅한 종이 냄새에 쇠가 오래 방치됐을 때 나는 냄새, 그리고 뭔가 설명하기 어려운 비린 향이 섞여 있었습니다.
코끝이 저릿해졌습니다. 이게 무슨 냄새야? 갑자기 상자를 바로 열기가 싫어졌습니다. 그냥 내일 아침에 고객센터에 연락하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상자 위에 붙어 있던 테이프 한쪽이 살짝 들떠 있는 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마치 누군가 한번 열었다가 다시 붙인 것처럼. 그 순간 심장이 한번 크게 뛰었습니다. 나는 한동안 상자 앞에 서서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집 안은 조용했고 벽시계 초침 소리만 유난히 크게 들렸습니다. 지금 열어야 하나. 괜히 겁을 먹는 건가 싶었지만 손이 선뜻 가지 않았습니다. 결국 칼을 들었습니다. 테이프 위에 칼날을 올리는 순간 이상하게도 몸이 뒤로 살짝 물러났습니다. 본능적인 거부감이었습니다. 그래도 천천히 테이프를 잘랐습니다. 사각. 그 소리가 이상할 정도로 크게 들렸습니다. 뚜껑을 여는 순간 상자 안에서 무언가가 아래에서 위로 밀어 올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나는 반사적으로 뒤로 물러섰고 중심을 잃고 그대로 넘어질 뻔했습니다. 그리고 상자 안을 본 순간 숨이 멎었습니다. 상자 안을 본 순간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비닐에 여러 겹 쌓인 물건 하나가 상자 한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비닐은 검은색이었고 테이프로 너무 꼼꼼하게 감겨 있어서 형태만 겨우 짐작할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도 한눈에 느껴졌습니다. 이건 물건이 아니라는 걸. 비닐 안쪽에서 아주 미세하게 움직임이 느껴졌습니다. 기분 탓이라고 스스로를 설득하려 했지만 상자 안쪽 바닥에 눌린 자국이 너무 선명했습니다. 마치 무게 있는 무언가가 오래 눌러 앉아 있었던 것처럼 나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비닐 끝을 손끝으로 살짝 건드렸습니다. 그 순간 손끝으로 전해진 감촉에 숨이 턱 막혔습니다. 차가웠습니다. 그리고 딱딱한데 어딘가 말랑한 부분이 섞여 있었습니다. 금속도 아니고 플라스틱도 아니고 그렇다고 고무도 아니었습니다. 이건 뭐야? 손을 떼려는 순간 비닐 안쪽에서 툭 하고 뭔가가 움직였습니다. 그 즉시 나는 비닐에서 손을 떼고 몇 걸음이나 뒤로 물러났습니다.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귀에서 쿵쿵 소리가 났습니다. 그때 상자 한쪽에 접힌 종이 한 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처음에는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비닐 아래에 깔려 있어서 일부러 꺼내지 않으면 알 수 없었을 겁니다. 종이를 펼쳤을 때 더 소름이 돋았습니다. 글씨는 프린트가 아니라 분명 손글씨였습니다. 그리고 그 글씨체가 이상하게도 낯설지 않았습니다. 종이에는 짧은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열어보면 알게 될 거야. 그 아래에는 날짜가 적혀 있었습니다. 오늘 날짜였습니다. 나는 그 자리에서 고객센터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손이 너무 떨려서 번호를 몇 번이나 잘못 눌렀습니다. 상담원이 전화를 받았고 나는 숨을 고르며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제가 주문한 물건이 아닌 게 택배로 왔는데요. 상담원은 내 주문 내역을 확인하더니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고객님, 오늘 고객님 명의로 발송된 물건은 없습니다. 그 말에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그럼 이 택배는 뭐죠? 잠시 키보드 소리가 들렸고 상담원이 다시 말했습니다. 저희 쪽 기록에는 해당 송장 번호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는 천천히 고개를 돌려 현관 쪽 상자를 다시 봤습니다. 그런데 분명 아까와 달랐습니다. 비닐의 위치가 조금 바뀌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분명 없던 작은 구멍이 비닐 한쪽에 나 있었습니다. 그 구멍 안쪽에서 무언가가 나를 보고 있었습니다. 눈인지 아니면 그냥 구멍이 그렇게 보인 건지는 지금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그때 현관문 쪽에서 초인종 소리가 울렸습니다. 띵동. 그 시간은 밤 십일 시 사십칠 분이었습니다. 초인종 소리가 울렸을 때 나는 거의 반사적으로 불을 껐습니다. 집안이 어둠에 잠기자 현관 쪽 상자가 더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비닐 속의 형체가 어둠 속에서 더 또렷해진 느낌이었습니다. 띵동. 다시 한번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이 시간에 이 택배 때문에 누군가 찾아올 이유는 없었습니다. 나는 숨을 죽인 채 현관 쪽을 바라봤습니다. 계세요? 문 너머에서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택배 기사처럼 들리기엔 너무 낮고 느렸습니다. 문 옆 인터폰 화면을 켰습니다. 화면 속에는 모자를 눌러 쓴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얼굴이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조명이 고장 난 것처럼 얼굴 부분만 어둡게 뭉개져 있었습니다. 배송 확인 좀 하려고요. 그 말에 심장이 더 세게 뛰었습니다. 나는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문 너머에서 그 남자가 다시 말했습니다. 상자 열어보셨죠? 그 순간 머릿속이 새하얘졌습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그는 확신에 찬 목소리였습니다. 열어보면 놀라셨을 텐데요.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어떻게 알았을까? 누구도 이 상자를 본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건 고객님 물건 맞습니다. 남자의 목소리는 이상할 정도로 친절했습니다. 아직 전부는 아니지만요. 그 말이 끝나자 문 손잡이가 아주 살짝 돌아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나는 바로 관리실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경비 아저씨는 씨씨티비를 확인해 주겠다고 했고 몇 분 뒤 이상한 말을 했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시간대에 누구도 안 왔는데요. 분명 초인종이 울렸어요. 그 시간에 엘리베이터도 계단도 움직인 기록이 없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 나는 현관문을 다시 봤습니다. 문 앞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 아래 바닥에 젖은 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마치 무거운 상자를 잠시 내려놓았다가 다시 든 것처럼. 하지만 상자는 분명 아직 집 안에 있었습니다. 그날 밤 나는 거실 불을 켠 채 소파에서 잠을 청했습니다. 잠이 들었다 깼다를 반복하던 중 어디선가 아주 작은 소리가 들렸습니다. 사각사각. 현관 쪽이었습니다. 상자 안에서 비닐이 안쪽에서 긁히는 소리였습니다. 몸이 굳은 채로 나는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때 분명히 들었습니다. 이제 알겠지? 사람 목소리였습니다. 아주 낮고 쉰 목소리. 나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소리는 다시 들렸습니다. 이건 너한테 온 거야. 다음 날 나는 미친 듯이 검색했습니다. 이상한 택배, 열지 말라는 상자, 정체 모를 배송. 그러다 한 게시글을 발견했습니다. 택배 상자를 열자마자 넘어질 뻔했습니다. 제목을 보는 순간 숨이 멎었습니다. 내용을 읽어 내려가며 손이 떨렸습니다. 상자의 무게, 이상한 냄새, 안에 들어있던 비닐에 쌓인 물건. 모든 게 내 이야기와 같았습니다. 그리고 글의 마지막 문장. 저는 결국 그걸 다시 돌려보냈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다시 왔습니다. 댓글은 모두 하나 같았습니다. 저도 받았어요. 그거 아직 집에 있어요? 열지 말았어야 했는데. 나는 노트북을 덮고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현관 쪽에서 상자가 아주 조금 내 쪽으로 끌려와 있었습니다.
게시글 댓글을 하나하나 읽어 내려가면서 나는 이상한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상자를 받았다는 사람들 모두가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말을 남겼습니다. 처음엔 그냥 이상했어요. 열자마자 기분이 안 좋아졌어요. 그날부터 집이 이상해졌어요. 그리고 댓글이 끊기는 지점이 있었습니다. 마지막 댓글 이후 그 계정들은 더 이상 활동 기록이 없었습니다. 닉네임을 검색해봐도 다른 글도 댓글도 없었습니다. 마치 어느 순간부터 인터넷에서조차 사라진 것처럼. 그때 게시글 작성자가 남긴 마지막 추가 글을 발견했습니다. 상자를 돌려보냈더니 안에 있던 게 아직이라고 하더군요. 나는 결심했습니다. 지금 당장 이 상자를 집 밖으로 치워야겠다고. 비닐에 쌓인 그걸 다시 상자 안에 밀어넣고 테이프를 아무렇게나 붙였습니다. 상자를 들자 이상하게도 어제보다 더 무거워진 느낌이 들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일 층으로 내려가는 동안 상자 안에서 미세한 움직임이 느껴졌습니다. 주차장 한켠 쓰레기 분리수거장 앞에 상자를 내려놓았습니다. 그 순간 비닐 안에서 분명히 한숨 같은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직이야. 나는 그대로 도망치듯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음 날 아침 현관문을 열자마자 다리가 굳었습니다. 어제 분명 버리고 온 상자가 다시 놓여 있었습니다. 같은 자리, 같은 각도, 같은 송장. 달라진 건 하나뿐이었습니다. 송장에 적힌 받는 사람 이름 옆에 작게 메모가 추가돼 있었습니다. 미완. 그날부터 집 안에서 사소한 변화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불을 끄면 다른 방 불이 켜져 있었고 문을 닫아두면 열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상자 안의 것이 점점 더 자주 소리를 냈습니다. 그날 밤 나는 결국 상자 앞에 앉았습니다. 비닐 안에서 그 목소리가 또렷하게 들렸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내가 해주면 돼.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뭘 해주라는 거야? 잠시 침묵. 그리고 대답. 내가 밖으로 나갈 수 있게. 그 말의 의미를 나는 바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상자 안쪽에서 비닐이 천천히 밀리며 형체가 더 분명해졌습니다.
그건 사람의 형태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딘가 비어 있었습니다. 너한테 있는 게 나한테 필요해. 그날 새벽 나는 또 다른 게시글을 발견했습니다. 상자를 받은 사람 중 한 명만 끝까지 남습니다. 그 사람이 완성되면 나머지는 필요 없어집니다. 나는 그제야 이 택배의 목적을 이해했습니다. 이건 무작위 배송이 아니었습니다. 대체용을 고르는 과정이었습니다. 상자 안의 것은 밖으로 나올 그릇이 필요했고 그 그릇이 바로 나였습니다. 그 순간 상자 안에서 처음으로 또렷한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제 내 차례야. 그리고 현관문 밖에서 다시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띵동. 이번에는 내 집이 아니라 이웃집 초인종이었습니다. 초인종 소리가 멎은 뒤에도 나는 한동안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귀를 기울이자 복도에서 누군가 문을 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잠시 뒤, 어? 이웃집 남자의 당황한 목소리. 익숙했습니다. 며칠 전 엘리베이터에서 인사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문 사이로 상자가 바닥에 내려놓이는 소리가 났습니다. 쿵. 그 소리는 내 현관에 상자가 처음 놓였을 때와 너무도 같았습니다. 나는 조심스럽게 현관문에 귀를 붙였습니다. 이게 뭐야? 그의 목소리에는 이미 내가 겪었던 그 첫 번째 감정이 묻어 있었습니다. 당황, 의심, 불안. 그 순간 상자 안의 것이 아주 낮게 웃었습니다. 다음. 그날 밤 게시글이 하나 더 올라왔습니다. 이웃에게 상자가 갔어요. 그럼 전 끝난 건가요? 댓글은 생각보다 빠르게 달렸습니다. 아직 아니에요. 완전히 벗어난 건 아닙니다. 당신이 거절하면 다른 사람이 대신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장 아래 달린 댓글 하나. 하지만 거절한 사람은 반드시 한 번 더 선택을 받습니다. 그 글을 읽는 순간 상자 안에서 툭 하고 뭔가가 움직였습니다. 도망친다고 끝난 게 아니야. 그 목소리는 이제 내 머릿속에서 직접 울리는 것 같았습니다. 나는 결국 상자 앞에 앉았습니다. 비닐 안의 형체는 이제 사람이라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선명해져 있었습니다. 왜 하필 나야? 내 질문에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아주 담담한 대답. 너는 이미 비슷했거든. 혼자 있고 버텨왔고 누군가 대신 있어도 아무도 바로 눈치채지 못할 사람. 그 말이 가장 아팠습니다. 나는 완성만 되면 돼. 너는 조금만 비워주면 되고. 그 순간 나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강요가 아니라 교환이라는 걸. 그날 이후 내 기억이 조금씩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에서 동료가 내 이름을 부르다 멈칫했습니다. 아, 그, 죄송한데 이름이 뭐였죠? 분명 어제까지 같이 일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휴대폰을 열어보니 연락처 몇 개가 이름 없이 번호만 남아 있었습니다. 사진 속에서 내 얼굴이 조금씩 배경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상자 안의 것은 점점 더 또렷해졌습니다. 봐. 이미 시작됐어. 조금만 더 주면 난 완성이고 너는 편해져. 상자 안의 것은 마지막 선택지를 내밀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나를 완성시키면 아무도 다치지 않아. 이웃도 다른 사람도 내가 조금 사라지는 것뿐이야. 그 말이 끝나자 현관문 밖에서 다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웃집 남자가 누군가와 통화하며 말했습니다. 이상한 택배가 왔는데요. 그 순간 상자 안에서 처음으로 조급함이 느껴졌습니다. 서둘러. 다음이 열어버리기 전에 나는 상자 위에 손을 올렸습니다. 차가웠던 비닐이 이제는 체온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나는 알았습니다. 이 선택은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이웃집 현관문 너머에서 박스칼이 테이프를 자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사각. 그 소리는 내가 처음 상자를 열 때 들었던 것과 완전히 같았습니다. 순간 상자 안의 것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비닐이 안쪽에서 미친 듯이 밀려 올라왔고 형체가 분명해졌습니다. 아직 아니야. 그 목소리는 처음으로 분명히 다급했습니다. 그건 내 차례가 아니야. 나는 이웃집 쪽 벽을 바라봤습니다. 벽 너머에서 짧은 비명 같은 숨소리가 들렸습니다. 뭐야 이거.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상자 안의 것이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 그리고 아주 낮은 웃음소리. 그래도 열어버렸네. 그날 이후 이웃집에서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평소라면 티비 소리, 발소리, 전화 통화 소리가 늘 들리던 집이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조용했습니다. 관리실에 물어보니 이웃은 며칠째 연락이 안 된다고 했습니다.
경찰이 왔고 문을 열었지만 집 안에는 사람이 있었던 흔적만 남아 있었습니다. 신발, 휴대폰, 지갑. 사람만 없었습니다. 그날 밤 상자 안의 것이 아주 만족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대체는 가능했어. 하지만 완성은 아니야. 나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누군가 대신 열어도 이 일은 끝나지 않는다는 걸. 이웃이 사라진 이후로 내가 사라지는 속도는 더 빨라졌습니다. 회사에서는 내 자리가 조용히 비어 있었습니다. 누군가 내 자리에 앉아 있었지만 아무도 이상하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스쳐 지나가도 눈길을 주지 않았습니다. 내 목소리는 공기처럼 흘러갔습니다. 휴대폰 사진 속에서 내 얼굴은 점점 흐려졌고 어느 순간부터는 배경만 남아 있었습니다. 상자 안의 것이 그걸 보며 말했습니다. 봐. 이미 넌 반쯤 들어왔어. 지금 선택하면 고통은 끝나. 나는 결국 상자 앞에 섰습니다. 비닐을 감싸 쥔 손이 더 이상 떨리지 않았습니다. 내가 들어가면 넌 나오는 거지? 상자 안의 것은 아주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는 것처럼 움직였습니다. 그래. 내 자리는 내가 대신할게. 그 말이 거짓이라는 걸 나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비닐을 열었습니다. 차가운 공기가 한순간에 내 몸을 감쌌고 의식이 아래로 꺼져 내려갔습니다. 마지막으로 들은 말은 아주 만족스러운 목소리였습니다. 이제 배송 완료다. 정신을 차렸을 때 나는 아무것도 없는 공간에 있었습니다. 몸이 있는지조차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디선가 익숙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띵동. 초인종 소리였습니다. 그리고 낯선 집 현관 앞에 작은 택배 상자가 놓였습니다. 받는 사람 이름은 아직 비어 있었고 송장 아래에 작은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조립 중. 멀리서 누군가 상자를 들고 중얼거렸습니다. 왜 이렇게 무겁지? 그 순간 나는 깨달았습니다. 이 택배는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걸. 누군가 열면 누군가가 사라지고 그 자리를 채우기 위해 또 하나의 상자가 보내진다는 걸. 그리고 아주 희미하게 내가 아닌 목소리가 말했습니다. 다음 배송 준비 완료.